호밀밭의파수꾼 제롬 데이비드 샐린저, 곤경의 옮김 민음사. 천구백오십일 년 미국 젊은이들의 문화에 막강한 영향을 미쳤던 샐린저의 소설 호밀밭의파수꾼. 이 소설은 위선적인 기성세대와 제도를 비판하고 순수한 존재가 어른이 되면서 허위와 가식 속에 살아가야 하는 슬픔을 그렸다. 세계 이 차 대전 이후 미국 젊은이들이 느낀 좌절과 고뇌를 잘 그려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. 이 소설의 주인공 홀든은 순수성을 간직하고 싶은 청년이다. 그러나 변호사인 아버지와 명문학교는 그런 그를 용납하지 않는다. 학교 선생들은 그를 바꿔놓기 위해 끊임없이 설교한다. 그가 되고 싶은 건 호밀밭의 파수꾼. 나는 늘 넓은 호밀밭에서 꼬마들이 재미있게 놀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곤 했어. 어린애들만 수천 명이 있을 뿐 주위에 어른이라고는 나밖에 없는 거야. 그리고 난 아득한 절벽 옆에 서 있어. 내가 할 일은 아이들이 절벽으로 떨어질 것 같으면 재빨리 붙잡아주는 거야. 홀든은 어린이 같은 순수성을 제외한 모든 것을 끔찍하게 여긴다. 훌륭하다니. 난 정말로 그런 말이 듣기 싫었다. 그건 위선적인 말이었다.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구역질이 날 것만 같았다. 결국 그는 정신과 치료를 받는다. 그는 현실의 부조리를 거부하고 순수성을 간직하고 싶은 젊은 청년이지만 결국 신경쇠약에 걸리고 만다. 이 소설의 주인공처럼 모든 것이 위선적으로 보이고 방황하는 시절이 있었나요? 방황을 어떻게 극복했나요? 홀든이 정신과 치료를 받는 이유는 위선적으로 살아가는 기성세대인 걸 알면서도 거기에 순응할 수밖에 없는 슬픔을 그린 것일지도 모른다. 책 속의 질문입니다. 이 글이 도움이 되셨나요? 책 속의 질문은 여러분 안에 있는 순수성을 지키면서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책 속의 질문을 다운받으면 매일 아침 책 속의 질문이 찾아갑니다.